안녕하세요, 태용TV입니다.
이PD예요.
다들 홈텐딩 좋아하시죠? 내가 홈텐딩을 한다면 꼭 필요한 홈텐딩 도구를 알아보고자 합니다. 지금 제가 소개하는 여러가지 도구들은 홈텐딩 할 때 있으면 무조건 좋고요. 없다고 해서 홈텐딩을 못하는 거 아닙니다. 그거에 맞게끔 도구를 변경하면 되니까 잘 보시고 아, 나 저거 꼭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바로 가겠습니다. 홈텐딩을 하실 때 꼭 필요한 도구 첫 번째, 이 쉐이커들이죠. 쉐이커 종류 되게 많죠? 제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가장 대표적인 쉐이커가 요 cobbler 쉐이커입니다. Cobbler 쉐이커의 구성은 요 밑에 틴 쉐이커, 요 strainer, 마지막 마개, 요렇게 세 가지 구성되어 있고요. 칵테일을 만들기 위해서 얼음 넣고 재료들 넣고 strainer를 닫아준 다음 뚜껑을 마지막 씌우는 거 추천드릴게요. 처음부터 바로 이렇게 넣는 거 아닙니다. 그러면 압이 차서 뚜껑이 빠지게 됩니다, shaking 할 때. 그래서 항상 strainer 먼저 닫고 캡 닫아주고 캡을 엄지손가락으로 막은 다음 이런 식으로 shaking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많이 쓰는 게 바로 이 보스턴 쉐이커인데, 일반적으로 이런 틴 두 개를 결합해서 쓰는 방법도 있고요. 믹싱 글라스와 결합해서 쓰는 방법이 있죠. 그래서 내가 이 많은 쉐이커 중에 어떤 걸 쓰느냐, 본인 취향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cobbler 쉐이커 같은 경우는 내가 shaking을 하드하게 해서 거품을 많이 만들어내는 칵테일을 만들 때 주로 많이 사용하고요. 보스턴 쉐이커 같은 경우는 재료만 섞어준다라는 느낌으로 쓸 때 많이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아, 내가 요런 칵테일을 더 많이 만든다, 내가 저런 칵테일을 더 많이 만든다고 판단되는 쉐이커를 쓰시면 돼요. Cobbler 쉐이커 용량들이 상당히 다양하죠. 어떤 거 사야 돼? 무조건 큰 거 사세요. 작은 녀석 사버리면 롱 드링크 칵테일을 만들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큰 거 한 개 사보시고 나서 cobbler 쉐이커 마음에 든다 하면은 작은 거 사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인터넷 같은데 cobbler 쉐이커 검색해보면 요런 스테인리스 제품이 아니라 플라스틱 제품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거 쓰시면 안 돼요. 왜냐면 쉽게 잘 깨집니다. 그거 명심하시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해야 될 점, cobbler 쉐이커나 보스턴 쉐이커 이 두 개를 사용할 때 안에 탄산 넣고 shaking 하시면 안 됩니다. 사고나요. Cobbler 쉐이커 같은 경우는 탄산을 넣고 하면 이렇게 분리가 되겠지만 보스턴 쉐이커에 믹싱 글라스 쓰겠다 해서 탄산을 넣고 흔들어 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안에 터지면서 유리파편 다 튑니다. 절대로 탄산은 절대로 넣어서는 안 됩니다. 명심하세요. 그 다음으로 많이 쓰는 칵테일 도구, 바로 지거죠. 지거가 뭐야? 다시 말해서 계량컵입니다. 일반적으로 칵테일은 온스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jigger로 구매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첫 번째, 한쪽이 1온스가 있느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1온스, 즉 30ml죠. 지거 중에 위에는 40ml, 밑에는 60ml 이런 jigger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구매하실 때는 꼭 30ml가 기준으로 되어 있는지를 보고 구매하셔야 됩니다. 자, 지거 파지법 다들 아시죠? 이렇게 파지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거 모양은 어떤 걸 구매해야 되냐?
여러분 취향입니다. 또는 안에 미리수가 표기되어 있는 jigger도 있거든요. 이가 1온스인데 가운데 15mm라고 중간에 표시되어 있는 제품도 있으니까 이거 한번 확인해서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내가 지금 계속 뭐 들고 설명하니까 장사꾼 같아. 자, 오늘은 9,900원에 모십니다. 이런 거. <laughs> 자, 그 다음으로 많이 쓰는 것들이 바로 이 바스푼이죠. 바스푼 위에는 똑같은 스푼 모양이고요. 밑에가 중요한데 모양이 다 다릅니다. 이 뒷면마다 쓰는 용도가 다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부분은 그냥 패스할게요. 그 중에서 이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이렇게 포크 모양으로 되어 있는 녀석은 무언가를 집으라는 용도도 있긴 한데요. 가장 큰 용도는 칵테일을 완성하고 나서 레몬 가니쉬를 이렇게 잡고 짜주는 용도로 사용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상하게 뭉툭하게 생겼죠? 이거는 어떤 용도냐면은 칵테일을 floating 기법을 쓸 때 이런 식으로 붙여서 천천히 칵테일을 띄우는 용도로 사용하는 녀석입니다. Floating을 많이 할 것 같다 하시면은 이러한 바스푼 구매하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그 다음 필요한 도구로는 squeezer입니다. 저거 뭐야? 간단하게 말하면 레몬이나 라임을 짜는 용도로 사용하는 겁니다. squeezer마다 사용하는 방법이 약간 다릅니다. 이 같은 squeezer 같은 경우는 레몬을 반을 썰어서 넣고 돌려서 짜주는 식이고요. 이 squeezer는 레몬을 반을 넣고 즙을 내주는 용도입니다. 요 미니 squeezer는 레몬 조각을 넣고 간단하게 짜주는 용도겠죠. 자, 그러면 squeezer 어떤 걸 사야 되느냐? 추천드리는 건 바로 이 squeezer. 왜냐면 얘가 편해요. 그냥 놓고 짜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아니면은 본인 취향대로 사시면 돼요. 지금 소개할 건 바로 이 strainer입니다. 자, strainer 되게 특이하게 생겼죠? 완성된 칵테일에 얼음하고 술을 분리해주는 용도로 사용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더블 strainer 두 번 걸러주는 겁니다. 간단하죠? 어떤 걸 사야 되냐? 그냥 내가 봐서 이쁜 거 사시면 돼요. 커다란 의미 없습니다. 그리고 이 strainer 세척하실 때 이런 식으로 링 분리되니까 링 분리해서 세척하세요. 자, 그 다음 필요한 도구는 muddler입니다. Muddler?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하죠? 간단해요. 그냥 여러가지 과일을 잔에 놓고 으깨어주는 용도로 사용하는 게 이 squeezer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보이는 muddler 중에 어떤 걸 사야 되냐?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보이는 이 muddler는 통으로 일체형이죠. 하지만 얘는 분리되어 있습니다. 한 번씩 세척하다가 이게 잘못 만들어진 경우는 안에 물이 들어갈 경우가 한 번씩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왕이면 일체형 사는 거 추천드려요. 굳이 muddler 필요해? 의외로 쓸 때 많기 때문에 꼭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굳이 비싼 거 안 사시더라도 다이소 같은 데 가면 이런 거 2,000원이면 사니까 요거 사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 녀석들은 있으면 고급지고 없어도 상관없는 녀석입니다. 소개만 해드릴게요. 자, 밀크 퍼밍기입니다. 자, 보시면 안에 이렇게 망이 있기 때문에 거품이 되게 잘 나겠죠. 우유 넣고요. 우유에 거품을 내는 용도입니다. 있으면 되게 좋아요. 하지만 없어도 딱히 상관없다는 거 제 영상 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랄게요. 자, 그리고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것 스탬포로입니다. 저건 또 뭐에 쓰는 거야? 술병에 꽂아서 일정하게 술이 쭉 나오게 만들어진 용도죠. jigger를 쓰면 뭐 1온스, 1과 2분의 1온스 맞출 수는 있는데 이 스탬포를 이용하면은 술이 일정하게 나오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박자를 맞춰서 연습하게 되면은 1온스, 1과 2분의 1온스, 2온스를 충분히 맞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습하는데 상당히 많은 시간 걸려요. 어떤 친구 같은 경우는 한 7개월 걸리는 친구도 있었으니까 내가 한번 뽀대나게 칵테일을 만들어 보겠다 하시면은 연습하셔야 돼요. 병에다가 물을 넣고 술 가지고 연습하시면 안 돼요. 집안 거덜납니다. 들고 하나 둘 셋 넷 한 다음 1온스에 맞춰봐서 연습하는 겁니다. 한번 연습 좀 해보겠다 하시면 해보세요. 아마 중간에 분명히 포기하게 될 겁니다. 이거를 pre-pouring이라고 하거든요. 가게에서는 pre-pouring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있으면 보대라는 glass reamer입니다. 제 옥보단 영상 보시면 잔에다가 설탕을 바른 영상이 있습니다. 그때 사용하는 바로 그런 용도죠. 밑에는 설탕, 그 밑에는 소금. 이 glass reamer 있으면 무조건 좋긴 한데 굳이 살 필요까지는 없고요. 그냥 집에 있는 그릇 쓰시거나 이런 통 쓰는 거 추천드릴게요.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되는 glass reamer입니다.
근데 칵테일 도구가 다 그런 것 같아요. 있으면 예쁜데 굳이 없어도 되는?
그렇지. 굳이 업장이 아니라면 꼭 필요한 녀석들이 아닌 거는 확실해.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아이스픽입니다. 저 녀석 저 삼지창 뭐지? 이게 뭐냐면 카빙을 할 때 얼음을 동그랗게 만들거나 얼음을 조각할 때 쓰는 아이스픽이거든요. 근데 과연 사실 분들이 있을까 싶어요. 내가 집에서 홈텐딩 하는데 아이스 카빙까지 하는 사람이 있을까 싶긴 한데요. 그래도 있으니까 보여드리는 거예요. 1구짜리가 있고요, 3구짜리가 있는데 개인 취향에 따라 사시면 됩니다.
저거야말로 뽀대용이다.
그치, 저거야말로 내가 볼 때 홈텐딩의 끝판왕이야. 도구 엄청 많죠? 과연 저걸 다 사야 돼? 아까도 누누이 얘기했지만 굳이 사실 필요까지는 없지만 홈텐딩을 즐기겠다 하시면은 내가 필요한 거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러면 지금까지 나왔던 제품들 어디서 사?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 나와 있으니까요. 요거 참고하시고요. 아니면 집 앞에 그릇 가게, 아니면 인터넷에서 구매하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거 꼭 보세요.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한번 제대로 홈텐딩의 길을 가봐? 한번 지갑 한번 열어봐? 하는 생각 드시나요? 그렇다면은 좋아요, 구독, 댓글 남겨주세요. 자, 다음 영상에서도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피디 인사! 안녕!
안녕.